민생회복 소비쿠폰 1차 지급이 시작되었습니다. 신청에 따라 국민 1인당 15만원을 지급하되 차상위 계층과 한부모 가족에게는 1인당 30만원, 기초생활수급자에게는 1인당 40만원이 지급됩니다. 서울, 인천, 경기를 제외한 주민에게는 3만원을 더 지급하고 소멸위기를 겪고 있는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주민에게는 5만원을 추가 지급하고 있습니다. 본인이 원하는 신용, 체크카드, 지역화폐 등으로 지급받을 수 있으며 오는 11월 30일까지 연매출 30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사용 가능합니다.
매장에서
실제로 지급일 1일차에 신청한 저는 아이들 2명까지 모두 받았으며 배우자는 별도 신청하여 익일 수령하였습니다. 아무래도 아이들 교육비에 부담이 큰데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큰 도움을
받았는데 아이들 태권도 회비나 줄넘기 수업에도 유용하게 잘 활용하였습니다. 특히 지역 서점에서 아이들 문제집 사는데도 잘 사용하였습니다.
여러분도 필요한 곳에 요긴하게 사용하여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2차 신청은 오는 9월 21일부터 시작되니 자세한 내용은 행정안전부 누리집을 통해 확인해보세요.